음, 사긴 했는데 어떻게 설치할지 잘 모르는데 큰일 났다. 여기저기 좀 프린트할 게 많이 필요해서 조그만한 프린터기를 샀어요. 일단 설치부터 해보려고 꺼내긴 했는데 사실 어디다 놔둘지 아직 정해지도 못했거든요. 삼성을 원래 살라고 그랬는데 제 맥북에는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맥북이랑 연동할 수 있는 걸 찾다가 팬텀을 찾게 되었어요. 생각보다 가성비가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되게 싸게 샀거든요. 제가 이런 것들을 잘 쓰지는 못해가지고 막 그렇게 또 많이 사용할 것도 아니어서 한번 일단 싸게 구입을 해봤어요. 짜잔! 여러분, 저의 프린터기입니다. 오, 왜 이래. 됐다. 이제 안정을 찾았군요. 다 설치를 했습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제가 이전에 삼성 거 되게 비싼 거를 쓴 적이 있었거든요. 물론 걔는 근데 고장나서 바꿨다기보다는 굉장히 오래 사용해가지고 그냥 쓸 만큼 써서 그냥 이사 올 때 버리고 온 거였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약간 여러 기능 있는 거를 더 사용하기도 어렵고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제가 모델명이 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분명히 저거보다는 옵션도 되게 많고 스캐너도 되고 어, 좋은 거였는데 직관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리고 굉장히 나오는 속도가 빨라요. 레이저 프린터기거든요. 저 레이저는 처음 써봤는데 제가 그게 잘 솔직히 어떻게 다른 건지 잘 몰라요. 근데 나오는 속도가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굉장히 빨라요. 이거 살 때 칠백 장 토너까지 기본적으로 같이 왔는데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되게 콤팩트하고 작아요. 이 정도입니다. 지금 브이로그 자막 자료 한번 뽑아볼 거예요. 나는 이 가격대에 이 정도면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방이 너무 더럽죠? 방 좀 치울게요. 요즘에 밤에 초코우유 먹다가 자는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네스퀵. 제티를 원래 먹고 싶었는데 제티가 안 팔더라고요, 저희 동네는.
자, 제가 여러분 브이로그 가끔 찍다 보면은 이거 입었다가 이거 입었다가 저거 입었다가 이러잖아요. 제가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그냥 입다가 벗다가 입다가 벗다가 막 이래요. 이게 왜냐면 안에 이렇게 티셔츠 하나 <laughs> 입어놓고 더위를 빨리 느꼈다가 빨리 식었다가 이런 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다 입었던 거를 널려놓고 돌아다니면서 <laughs> 입으니까 영상 보니까 무슨 되게 한 일주일 정도 찍다가 조각 영상으로 붙여놓은 것 같이 계속 바뀌더라고요. 아닙니다. 이렇게 맨날 널브러져 놓고 정리를 안 해서 그래요. 어, 여러분 요즘에 그리고 내가 이거 말씀드릴 거 있어. 나 지금 꼴이 괜찮은가? 여러분 죄송해요. 요즘에 계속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혹시 이런 분들 계실까요? 여기 엉덩이랑 여기 어디냐면 이 다리 연결되는 데랑 여기 엉덩이 안에 뼈 있잖아요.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제가 한 몇 번 지금 겪고 있거든요. 오늘도 약간 그런 그런 증상이 조금 나타나고 있는데 찾아보니까 신경통이더라고요. 뭐 집에서 일을 하던지 회사에서 일을 하던지 맨날 앉아있으니까 허리부터 제가 무리가 되게 많이 왔어요. 제가 근데 결코, 결코 막 이렇게 자세가 나쁘다던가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저 주변에서도 인정할 정도로 어쩜 이렇게 꼿꼿이 일하냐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뼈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눌리는 <laughs> 느낌이 나는 거예요. 진짜 이게 척추가 아작이 나면 이런 느낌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순간적으로 이게 나는 이렇게 힘을 주고 앉아있었는데 갑자기 팍 이렇게 힘이 갑자기 안 줘지는? 엄청 허리가 아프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통증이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저처럼 되기 전에 여러분 <laughs> 무리하지 마세요. 이 쿠션도 이렇게 딱 대놓고 이게 한번 그런 시작이 되니까 통증이 한번 시작되니까 괜찮았다가 안 괜찮았다가를 계속 반복하는데 이게 알아보니까 완전한 치료가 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아파요. 진짜 뭔가 영상 편집이라던가 저 일하는 거 하다가 이게 앉아있지를 못할 정도여가지고 진짜 졸리지도 않은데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다가 다시 일어나서 일하고 막 이런 정도예요 지금. 진짜 이게 한 번 망가지면 진짜 끝장이구나 싶단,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까지 자세에 대해서 막 심각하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제 아는 어린 친구들한테도 진짜 지금 잘 앉아있으라고. 저 자세 그때는 진짜 몰라요. 몸이 그냥 가는 대로 제가 그랬거든요. 몸이 그냥 가는 대로 나 편한 대로 그냥 누워가지고 자고 앉아있고 이런데 어 진짜 약 없습니다. 이거 진짜 척추 한번 망가지고 여기 뼈 한번 진짜 망가지면 물론 통증은 치료할 수 있겠으나 어, 완전하게 이제 예전만큼이나 이렇게 잘 데리고 사용할 수는 없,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이따가 둔부에 <laughs> 파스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메뉴는 너구리입니다. 결국 더 큰 접시에 했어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흠, 여기 봐요. 너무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원래 아침에 라면 잘 안 먹는데 제가 이거를 두 번째로 먹거든요. 어제 처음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단 말이죠. 음, 진짜. 왜 너구리를 사 먹을 생각을 안 해봤을까요? 저희 집은 삼양라면 아니면 진라면 순한맛만 먹어요. 다른 걸 이렇게 시도해 볼 생각을 못했던 것 같은데 얘가 약간 조금 더 고소하고 새우 우린 맛이 더 진한 것 같아요. 오늘은 밀크티 한번 먹어볼게요. 얘로 하면은 그냥 차로도 마실 수 있지만 밀크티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설명서 보면은 이거 두 개 가지고 밀크티 만들라고 하는데 어, 저의 입맛에는 전 좀 진한 거 좋아하거든요, 향이. 그래서 저는 두 개 말고 세 개를 넣고 합니다. 진짜 가끔은 네 개까지도 넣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조금, 네, 너무 좀 쓴맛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네, 세 개 가지고만 만들어 볼게요. 저는 우유가 많이 들어간 밀크티를 좋아해서 물을 최대한 적게 넣고 있어요. 근데 또 물이 너무 적으면 이게 티백이 다 충분히 안 우러나와요. 그래서 한 사분의 일 정도 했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우러나올 때까지. 이렇게 이 정도로 진해졌으면 우유랑, 저는 설탕을 넣어도 되는데 저는 꿀을 넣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우유랑 원하는 만큼만 꿀 넣으셔서 먹으면 돼요. 너무 많이 넣은 건가? 어, 이렇게 앉으면 안 되는데. 아, 똑바로 앉아야 되는데 아직도 습관이 안 됐어요. 아니, 또, 또 올라가. <laughs> 진짜. 음.
오예. 이번에 진짜 잘 됐는데요? 아, 근데 소파에 앉는데 이렇게 똑바로 앉는 게 진짜, 아, 저 결국엔 지금 여기 파스 붙였거든요. 아, 큰일 났다 진짜. 이거 병원 가야 돼. 근데 병원 가면 이거 둔부를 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아직까지 병원에서 둔부 깐 적은 없는데. 아, 갑자기 <laughs> 아니 갑자기 둔부를 깐다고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이거는 저랑 학교 다니던 친구들은 다 아는 얘기예요. 진짜 <laughs> 모기 알러지가 제가 있다라는 건 잘 모르고 있었어요. 이렇게 산에 갈 일이 없으니까 많이 모기를 이렇게 딱 물리잖아요? 그럼 이 주변 반경으로 이만큼 거의 무슨 페페로니 햄처럼 그렇게 부어오르고 엄청 넓어져요. 빨개지는 반경이. 피부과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주사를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고 주사를 어, 그쵸, 맞으면, 맞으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주사실에 들어갔어요. 엉덩이, 엉덩이 주사였던 거죠. 엉덩이 주사를 이렇게 딱 맞고 갑자기 저한테 분명히 간호사분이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 예, 흔들어 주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문질러 달라고 <laughs> 말씀하지 않아요? 저는 당연히 흔들어 달라고 하길래, 아, 요즘에는 뭐 주사를 맞고 내가 <laughs> 내 몸을, 내 몸을 흔들어야 퍼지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그 와중에도 민망은 한 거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laughs> 흔들어, 흔들었어요. <laughs> 그랬더니 아! 이러시면, 이러시면서 문지르시라고요 이러시는데 아무튼 창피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맞고서는 아, 너무 창피한 거예요. 이렇게 하고서 아씨, 그럼 뭐 속으로는 막 문질러 그래가지고 흔들라 그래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이렇게 이렇게 나갔더니 벌써 밖에 깔깔깔 웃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절대 잊지 못하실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랬답니다. 영. 이제 맞아 지금 계속 뜨고 있는데 되게 오래 걸리죠. 이 정도 떴습니다. 근데 이게 두께가 진짜 생각보다 두껍게 나와가지고 이게 여름옷 치고는, 물론 여름옷 중에서도 솔직히 이렇게 나시로 되어 있는 거는 이 정도 두께 있는 거 저 옷도 있거든요, 실제로. 얘는 이제 반팔로 뜰 거기 때문에 조금 답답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초가을 정도? 어. 초여름이나 아니면은 가을 정도에 그냥 조금 선선한 바람 부는 따뜻한 날씨에 입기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무늬를 넣으면서 그러니까 얇은 실로 뜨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반팔 벌써 다 만드셨대요. 구독자분들 중에. 너무 부러워. 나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말고 엄마한테 또 부탁받은 디자인 있거든요. 근데 아, 정말 피곤해. 혹시 전, 제 전에 살던 집에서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에 살던 집이 밑에 층부터 이제 소음이 올라오는 어, 형태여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다행히도 어, 이사 올 기회가 그분들이랑 산 지 얼마 안 되고 나서 생겨서 이사를 오게 됐고, 여기서는 조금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아, 예. <laughs> 어딜 가도 이게 내가 꼭대기층에 사는 거 아니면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층간소음이 좀 약간 애매한 게 이 저희 집 지금 위에 분들이랑 저희 집이 그래도 교류가 아예 없던 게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좋으신 분이었어요. 딱 봤을 때 인상도 그렇고 대해주시는 것도 그렇고 나쁜 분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이 정도로 우리 집이 울릴지를 모르는 거지. 근데 어떻게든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든 싫은 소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엄청 좋게 얘기를 하던지 어떤 tone and manner로 이야기를 하던지 간에 어쨌든 듣는 사람은 싫은 소리이기 때문에 네, 언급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밤에는 괜찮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려니 하면서 살고 있어요.
쌩얼이 막 자신 있고 막 그런 타입은 아니지만 요즘에 화장하고 다니는 게 너무 귀찮아요. 그러니까 무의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의미를 느껴서 화장을 하고 다녔던 건 <laughs> 아니지만 어, 그러니까 마스크를 벗을 일도 없고 요즘에는 약간 화장을 하는 시간이 조금 사치처럼 느껴져가지고 네, 그래서 엄청 간단하게 하고 간소화돼서 나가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인생에 조금 조금씩 재미를 느꼈었던 것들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사라졌던 건, 사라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저 옷도 거의 안 사고 있거든요. 거의 똑같아요. 옷을 좀 사기는 해야 돼요. 너무 안 사가지고 사기는 해야 되는데 그런 의미가 없는 거죠. 지금 친구들도 만난 지 너무 오래됐고, 아, 친구는 곧 만나긴 할 거예요. 할 건데 그렇게 전처럼 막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 어, 옷도 사고 막 그럴 생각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선크림 조금 바르고 그러고 다니고 있어요. 저는 이 선크림을 굉장히 오랫동안 즐겨서 쓰고 있습니다. 홀리카 홀리카 건데 이게 많이 밝아지기는 해요. 이게 톤업 기능이 있는 선크림인데 약간 매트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애초부터 너무 건조하신 분이라면 그렇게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건 진짜 많이 쓰고 있어요. 되게 오래됐어요. 아마 삼 년 넘었을걸요? 이거 쓴 지. 염소, 제 친구 중에 염소가 있어요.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은 모를 수 있으니까 저와 같이 찍는 거 의외로 즐겨주는 친구거든요. 아무튼 그 친구가 처음에 이거를 저한테 영업을 해가지고 쓰게 된 건데 그때로, 그때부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마스크를 딱 끼니까 눈이 이렇게 어, 휑해 보이는 느낌이 그렇게 크지가 않더라고요. 원래는 마스크 안 꼈었으면은 좀 눈이 이렇게 흐리멍텅하지 그랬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음, 화장을 안 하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안 보이잖아요. 멀멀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티가 안 나더라고요. 제가 눈썹이 없기 때문에 눈썹이 그러니까 있기는 한데 여기는 없거든요. 그래서 눈썹이 없어서 그 눈썹만 발라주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밝게 나, 이렇게 안 밝아요. <laughs> 이렇게 안 밝, 이렇게 밝지 않은데? 어, 눈썹 그리는 것도 거의 다 썼다. 마몽드 내추럴 오토 펜슬 아이브로우입니다. 화장 안 한 상태에서 눈썹 그리는 게 더 어려워요. 제가 지금 눈썹 정리도 지금 안 돼 있는 상태기는 해요. 근데 일부러 안 한 게 어, 제가 또 일단 눈썹이 빨리 자라기도 해요. 눈썹, 손톱 막 이런 거 되게 빨리 자라거든요. 머리도 보시면 엄청 빨리 자라요. 제가 이 머리가 육 센티미터 자른 거거든요. 정리를 하면 조금 더 깔끔해 보이려나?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꾸미면서 설레어 하던, 응? 파운데이션 못 쓸까 막 고민하고 그럴 때가 굉장히 그리워요. 여러분도 그러시겠죠? 제가 턱에만 이렇게 트러블이 좀 있고 흉터도 있어가지고 턱에 이렇게 몰려있어가지고 보기 흉하긴 한데 마스크 낄 거니까 완전 편해요. 오호. 왔다네.
음.
내가 왔다네.
아.
아니, 벌써 환상이 시작됐었구나.
어여와, 언니 고기 구워놨어.
아, 어디 있습니까? 제 고기 어디 있습니까?
식탁에 있어.
아, 요즘 술 안 마시냐고.
술? 요즘 끊으려고 노력을 하죠.
짜자잔. 언니를 위해서 사왔지.
술장고를 왜 만들어줘 자꾸.
그리고 짜자잔.
아,
언니가 좋아하는 거.
아, 그러니까 여기다 맥주를 마셔라.
어허.
난 언제 술을 끊어?
My big picture.
거기 뭘 먹?
야, 이거 봐. 턱만 난리 났어, 턱만.
아, 마스크 쓰고 계속 말하면 또 더 나고 말 안 해도 나고.
응.
<laughs> 그치?
우리 우리 여기 슈퍼짜리 없어지고 씨유가 들어왔는데 어마어마하더만.
어, 우리 오늘 거기 가서 사온 거야.
커? 엄청?
진짜 크고, 어, 나 웨이팅 했었어.
엄청나게 크고
아니, 씨유에서 웨이팅을 한단 말이야?
어 김치도 갖다 줘라 성민아. 수진아.
네. 안녕하소.
Hello.
아, 제가 물 먹고 싶은데는 어떻게 하시고.
아이, 내 건데.
<laughs> 스승에 대한 예의가 있군요. 아, 감사합니다.
어, 참.
<laughs> 오늘 저녁은 약간 취미 저녁입니다.
취미 저녁이 뭐야?
있어, 취미 저녁 있어. 아니, 여러분들한테 이전에 이거를 사가지고 식빵 수세미 만든다고 말씀드려놓고 저만 열심히 만들어서 저만 잘 썼어요. 저는 이 코바늘을 어, 익숙한, 익숙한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대바늘보단 전 코바늘이 훨씬 어렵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외우기가 참 쉽지가 않았어요. 아마 저 또 막 보면서 또 해야 될지도 몰라요.
난 오늘 처음
<laughs> 수줍네.
다이소에서.
어, 어, 근데 다이소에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나 봐요, 세트가.
일단 실에, 실에 맞게 바늘을 선택해야 되는데 나는 그런 감을 모르니까 이렇게 모아있는 걸로 샀어.
음, 음, 음. 어떤 걸 만드시려고 이 실을 가지고 왔나요? 어, 근데 실 촉감 좋다. 다이소 거.
언니 저번에 만들었었던 그 옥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최대한 좀 비슷한 색깔로?
음. 이게 아마 이게 아직 마무리가 안 된 코스터들이에요. 근데 제 동, 동생이 얘기하는 색깔이 이런 쑥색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약간 바닐라 톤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만든 요런, 요런 게 또 있어요.
응.
코스터 만들 겁니까?
내 거. 요.
그 마무리해서 줄게.
이것도 예쁘다.
음, 음. 이거 자스민 코스터. 이 진짜 어려웠던 거.
이거랑 이거 중에 어떤 패턴이 좀 초보자한테 나?
이게 더 쉽지.
아, 그래?
음, 코스터 만들 거야?
어. 이게 더 쉬울까?
어, 그거는 근데 당신의 실력에 따라.
이거.
<laughs> 당신의 실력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 한번. 어, 근데 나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어, 가져.
헉? 음, 되게 쿨하네. 나 이거 갖고 싶어, 쑥색.
가져.
어?
아니, 왜냐면 있으니까.
왜 이렇게 쿨해?
아니, 저 그 쑥색이 자스민 코스터로 나는 있어. 음소는 보는 거 속도를 두 배 느리게 재생을 해놓고 따라해.
잠깐만요, 선생님. 아, 잠깐만, 벌써 망했네.
당황.
힐링하려고 했는데.
킬링하고 있어. <laughs>
굉장히 당황. 영 점 오 배 느리게 할까?
어, 아니 느리게 봐, 처음에는.
감아주세요. 이러시는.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선생님 얼마나 노력하고 계시니.
다음 코 넣어서. 아, 어쩔 수 없다. 내가 너무 초보라. 이렇게 봐야 돼. 이거, 어, 나 이제 취미로 한번 시작해보려고 한 건데.
음. 왜 이렇게 힘겨워해?
오늘 너무 어려워서 내가 스트레스 받는 순간 이제 선생님이랑 조금 어색해지는 거야. <laughs> 오케이. 선생님이랑 오늘 어색해지냐? 아니면은 <laughs> 친해지냐?
아시는 분이야? 내일 아침에 우리 운동 가기로 했다잉. 안 돼, 취소 없어.
아, 들렸어? <laughs> 마음속으로 얘기했는데.
취소 없어. 왜?
나 먼저 자러 들어갈게.
<laughs> 어디가? 외로워.
저,
어디가?
잘 자요. 음.
어디가?
내일 봐요.
<laughs> 어디 가냐? 가지마. 아니, 저도 이해는 되는 바인 게 이게 진짜 처음 할 때는 안 되거든요. 식빵 한 면이 완성됐어요.
식빵의 다른 한쪽도 완성해줬어요. 그리고 빵 테두리도 만들어줍니다. 돗바늘로 두 개를 겹쳐서 마무리해줍니다. 앞면과 뒷면에 있어서 양면 다 앞면을 향하고 있는지 꼭 봐주셔야 돼요. 완성!